세상에 좋은 길 정말 많지만 가깝고도 좋은 길 여기 있잖아. 캔에 담은 바람도 좋고 소량 가득 햇살도 좋아. 눈의 길, 눈의 길, 길이 좋아 찾아간 길. 눈의 길, 눈의 길, 오늘은 시흥 가자. 눈의 길 걷자. 나와 함께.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일 수요일 투데이 시흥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는 팔월 시흥의 여름축제 소식과 평생교육 강사 역량 강화 과정 운영, 기초생활수급자 수도요금 감면 소식, 동주민센터 소식 준비했습니다. 그럼 잠시 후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리 시에서는 시흥의 여름은 즐겁다 라는 주제로 이미지 홍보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오는 십이일부터 시흥의 여름을 즐길 수 있는 각종 축제가 열립니다. 제육 회 시흥 갯골축제는 수도권 유일의 내만 갯벌인 갯골 생태공원에서 팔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삼 일간 자연 속의 사람, 사람 안의 자연이라는 주제로 개최됩니다. 연을 주 재료로 활용한 요리개발 경진대회를 메인 행사로 하는 제오 회 전국 연음식 페스티벌은 팔월 십삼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상동 연꽃테마파크 일원에서 연의 향연, 맛과 멋의 감동 속으로 라는 주제로 펼쳐집니다. 제이십일 회 나라꽃 무궁화 전국축제는 나라꽃 무궁화에 대한 소중함을 알리고자 팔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옥구공원 무궁화 동산 일원에서 개최되며 매년 산림청에서 추진하는 무궁화 전국축제는 올해 우리 시에서 처음 열리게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평생학습과에서는 관내에서 활동하는 평생교육 강사를 대상으로 평생교육 프로그램의 질적인 성장과 전문성을 갖춘 인적자원으로 양성하고 평생교육 강사의 능력을 지역에 환원할 수 있도록 역량 강화를 위한 전문 과정을 운영합니다. 이번 과정은 팔월 삼십일과 삼십일일 이틀간 평생학습센터와 여성비전센터에서 진행되며 강좌에 참여하고자 하는 강사는 이틀 중 하루만 참여하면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수도과에서는 저소득층의 복지 혜택 지원을 위해 기초생활수급자를 대상으로 오는 구월 수도요금 고지분부터 수도요금 감면을 시행합니다. 이에 따라 기초생활수급 가구의 세대주 또는 세대원이 관할 동주민센터에 감면 신청을 하면 가구당 수도 사용량 삼 세제곱미터 사용분에 대해 신청한 다음 날부터 감면 혜택을 적용하게 됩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관할 동주민센터의 전월 수도요금 고지서 사본과 동주민센터에 비치된 감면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면 됩니다. 다음은 동주민센터 소식입니다. 정왕 삼 동 주민센터에서는 정왕 삼 동 새마을 지도자 및 부녀회와 오이도 청년회가 주관해 매월 첫째 주 화요일은 오이도 대청소의 날로 정하고 지역 주민이 리더가 되어 주민 스스로 마을의 환경을 정비하자는 시흥사랑 운동을 실시합니다. 신천동 주민센터에서는 신천동을 시민의 자율적인 참여와 협조로 지역의 특성을 살린 아름답고 깨끗한 클린 시범가로 바꾸고자 일 단체 일 거리 클린 시범가를 지정하고 팔월 십일일 일제 정비의 날을 운영합니다. 매화동 주민자치센터는 이 층 세미나실에서 팔월 십일일과 십이일 두 차례 유씨씨 청소년 동아리 교육을 실시합니다. 편집 및 촬영 기법에 대해 전문 강사가 교육하게 되는데요. 우리 시흥 방송국팀에서 팔월 이십일까지 실시하고 있는 시흥의 여름 유씨씨 공모전도 널리 알려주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그동안 문제점으로 제기되어 온 장소 협소와 접근성의 문제 해결을 위해 종합일자리센터를 팔월 십삼일 생명농업기술센터 이 층으로 이전합니다. 많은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홍보 바랍니다. 오늘의 주요 행사와 날씨입니다. 오늘부터 환경정책과는 대부도 시화호 경기창작센터에서 시화호 청소년 생태문화 캠프를 일박 이일 동안 실시합니다. 재난관리과는 오전 열 시부터 글로벌센터에서 을지연습 준비보고회를 개최합니다. 오늘 날씨는 대체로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최저기온 이십삼 도, 최고기온 삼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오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우리시 대표축제인 갯골축제와 무궁화축제, 연음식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직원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는 각 가정의 국기 게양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팔월 십일 투데이 시흥을 마치겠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에스비엔 최지연이었습니다.